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지정안과 누네안과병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형광안저조영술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형광안저조영술은 형광색소를 혈관 속으로 주사하면서 안저 부위의 망막혈관을 촬영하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 당뇨망막병증이나 황반변성, 중심성 맥락망막병증, 선천성 망막질환을 조기 진단할 수 있고, 이러한 환자들이 자주 겪는 망막세포상피의 투과성 항진, 망막혈관의 형태, 기능적 이상, 안저의 미세한 변화와 혈류순환의 지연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레이저 광응고술 등의 치료 시에도 촬영합니다. 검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산동제를 점안하여 동공을 확장시킵니다. 동공이 충분히 확장되는 동안 피내 검사를 진행합니다. 소량의 형광물질을 주사하고 알러지 반응을 보는 검사입니다. 이상 반응이 없다면 안내받으신 검사 장비 앞에 앉습니다. 정맥주사로 조영제를 투약 후 망막 사진을 촬영합니다. 필요시 눈앞에 보이는 불빛에 따라 안구를 움직이면서 촬영하기도 합니다. 눈 안쪽을 보기 위해서 플래시를 터뜨려 촬영합니다. 검사 전 주의사항입니다. 검사 당일은 운전을 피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검사 전에 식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입니다. 가까운 곳이 잘 보이지 않고 눈부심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영제로 인해 일시적으로 구토, 가벼운 어지러움, 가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은 조영제가 소변으로 배출되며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에게는 부작용이 없으나 체질에 따라 낮은 확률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불편한 증상이 나타날 경우 바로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근처에 있는 직원에게 말씀해주세요.